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연습 경기 중에 인종차별을 당했습니다. 또 인종차별입니다. 이런 문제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아니면 사라질 수는 있는 건지 참 안타깝습니다. 사건은 스페인 마르베야에서 프리시즌 일정을 앞두고 훈련을 하고 있는 울버햄튼과 코모 1907의 연습 경기에서 발생했습니다. 마르베야 저도 가봤었는데 참 날씨 따뜻하고 축구 훈련하기 좋은 곳입니다. 울버햄튼은 68분까지 1대0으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코모 선수가 황희찬 선수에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한 것입니다. 정확히 무슨 이야기를 한지 무슨 워딩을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선수들 사이에서 큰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이후에 게리 오닐 감독은 황희찬 선수에게 경기를 계속하는 것에 대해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황희찬 선수가 경기를 못하겠다 라고 말했다면 그냥 이대로 경기를 끝낼 수도 있었습니다. 인종차별은 그만큼 심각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황희찬 선수는 경기를 계속하길 원했고 끝까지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팀 동료들은 황희찬 선수를 향한 인종차별에 크게 분노했고 결국 다니엘 포덴세는 상대 선수에게 주먹을 날려 퇴장을 당했습니다. 폭력적인 행동도 잘못된 행동이긴 하지만 참 이해가 되는 행동이죠. 경기가 끝난 후 오닐 감독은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Channy heard a racist remark, which is really disappointed with. I spoke to Channy on it, checked whether he wanted me to take the team out or whether he wanted to come off himself, or but he was keen that the team carried on and got the work that they needed. But obviously really disappointing that we have to talk about it. Disappointing that it happened, disappointing that it impacted the game. So yeah, no, not ideal for a pre-season friendly. I mean, things like that should never happen.
And what's Channy like after we had a word with him?
Yeah, no, he's really disappointed, of course, and understandably. I think, yeah, proud of the fact that he wanted to carry on and that he put his team first in a difficult moment for him, because he knew that it was a pre-season trip and he wanted the lads to work and get their minutes. And even though he'd suffered something that he found hugely offensive. So, yeah, disappointed all round. But yeah, Channy's okay. Channy will be okay. He'll get our full support, and yeah, we'll pick him up in the morning and make sure he's okay.
그리고 코모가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좀 황당합니다. 코모는 우리 구단은 인종차별을 용납하지 않으며 가능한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모든 형태의 인종차별을 규탄한다. 우리는 무슨 말이 있었는지 수비수와 이야기를 나눴다. 그는 우리에게 황희찬은 무시해. 자기가 재키찬인 줄 알고 있어. 라고 말했다.
우리 선수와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눈 결과 우리는 이것이 선수의 이름과 관련이 있다고 확신한다. 울버햄튼 동료들이 끊임없이 황희찬을 찬이라고 불렀다. 우리 선수는 경멸적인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울버햄튼의 지나치게 과장된 반응에 실망했다. 라고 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는 내용이죠. 울버햄튼 선수들이 황희찬 선수를 찬이라고 불러서 자기들은 재키찬으로 불렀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포덴세의 폭력적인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참 적반하장의 행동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게 징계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울버햄튼은 유럽축구연맹 UEFA에 공식적으로 불만을 제출했는데 관계자는 이게 UEFA 주관대회가 아니라 단순한 연습 경기라서 징계가 어렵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코모의 구단주는 인도네시아의 재벌입니다. 구단주도 아시아 사람인데 상대 아시아 선수에게 인종차별하는 건 참 무식하지만 용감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선수가 좀 확실한 징계를 받고 다시는 인종차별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